아, 솔직히 말하면 나는 종이장이 지금 난 때문에
그냥 방송하기 싫은 거예요, 아저씨는 지금. 예.
너무하다, 너무해.
생각 안 할 거야.
창문 닫고 올게요.
지금 청문회 한다고?
자, 그러면 스타트 누르고 바로 시작할게. 가자! 오케이, 그 다음에 자기 바로 앞에 있는 상자를 일단 먹어요. 아이템. 이 공중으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밑에 양털이 생깁니다. 신가님 돌아다녀 보세요. 신가님을 위한 특강입니다.
오, 스고이.
특강. 그죠, 그죠? 자, 이제 여기서 저 꼭대기에 인챈트를 하는 곳이 있어요. 저 인챈트를 하는, 아저씨 기다려.
야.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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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! 내려와, 내려와. 여기 있는 아이템들 먹고 청금석이랑 인챈트 병 같은 거 챙겨가지고 저 꼭대기에서 인챈트하고 싸우는 건데, 지금은 그냥 시작해가지고 저 꼭대기에 도착할 때까지 싸웁시다. 오케이? 아니, 그거 먼저 먹고 시작하지 말라고!
오케이.
<laughs> 위로 가면 갈수록 아이템이 좋아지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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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
아니, 미친, 가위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. 예? 왜요, 왜요, 왜요? 부르지 마세요. 지금 집중하고 있으니까! <laughs> 집중하고 있으니까! 미치게! 오케이.
아저씨.
네? 같이 칠까? 같이 칠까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
고고.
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야.
구마야 일로와, 구마야 일로와. 인챈트 할 시간 따위 안 준다.
텐트 한번 마무리.
구마야 금방 내려가. 금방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, 일로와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좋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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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칼로 겁나 때렸다 진짜. 오, 이리 와라, 이리 와라, 이리 와라, 이리 와라.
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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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
야, 너무 신속 사기야.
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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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고마야!
빠이.
아니, 아저씨 옆치기 너무 느려. <laughs> 일로와라, 일로와라, 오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스물, 여덟, 스물, 여덟, 스물, 여덟, 스물, 여덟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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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오케이, 잘 따라왔고요. <laughs> 그렇지, 명중. 이리 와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에너지 쓰면 잠깐 피. 에너지 쓰면 피 나는구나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될 것 같은데. 야, 이거 상자 안에 그 아이템 들어있다는 거 아니야? 이거 좀.
<laughs> 뭐야, 구속 안 걸렸어?
응? 걸렸는데? <laughs> 걸렸는데 되게 잘 쫓아가진다, 이거? <laughs> 속도가 별반 차이. 야, 너도 맞았네. <laughs> 오케이, 난 풀렸고요.
어?
<laughs> 너 아직도 걸려있는데?
우리 댕댕이가
너 아직도 걸려있는데?
댕댕아 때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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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댕아, 댕댕아! 댕댕아, 정신 차려! 네 주인 쓰레기야!
댕댕아!
네 주인은 쓰레기라고!
댕댕아! 댕댕아 좋다 가라! 댕댕아! 씨.
오케이!
어딜 도망가?
오호! 오호! 내려가서 나 인챈트 한번 해야겠다.
텐트 할 시간 누가 준대?
오케이, 일단 인챈트 경험치 병원 다 먹었고.
텐트 할 시간.
오케이, 야, 경험치! 빨리 들어와, 빨리! <laughs> 야, 경험치 먹는데 무슨 사례가 걸리냐, 사람이. 청금석 넣고. 아, 미친 화염으로부터 못 떴어!
댕댕아! 댕댕아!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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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야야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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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.
야, 신가님이 너무 조용히 뭐 좀 하고 있는데 지금?
뭐?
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저 아래서 지금 템파밍 하고 있는데. 야, 가자, 구마. 일시적 동맹이다. 찢으러 가자. 아니, 저 아저씨 저기 있어, 저기.
형 화살 있어?
화살 없어.
활은 있는데 화살이 없어.
나도.
야, 당연하지. 내가 다 먹었으니까.
저 아저씨를 먼저 죽일까?
뜯어버리자.
보스 레이드 하듯이 저 아저씨를 죽이면 아이템이 나올 거 아니야?
독립, 독립.
저 아저씨를 먼저 죽인 다음에 아이템을 먹고 먹은 사람이 임자하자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요. 저 아저씨 다이아칼이야. 야, 다이아칼 먹자. 다이아칼 먹자. 야, 아저씨 일로와, 아저씨 일로와, 아저씨 일로와. 엘랄랄랄 엘랄랄 엘랄랄.
뜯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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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.
야야야.
뭐야?
오케이, 뜯어, 뜯어, 뜯어.
<laughs>
이거 가위로 뜯어, 가위로 뜯으면 되지. 오케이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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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이거 날카로움이야. 이거 날카로움. 아파, 아파.
양쪽으로 찢어, 양쪽으로 찢어. 괜찮아, 안 아파. 피 1도 안 달아, 피 1도 안 달아.
아픈데? 겁나 아픈데 난?
어? 나 피 1도 안 다는데? 오, 독! 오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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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황금사과. 오케이. 오, 야, 이 아저씨 멈춰있다.
아니야.
오케이, 꼈구요, 꼈구요. 오케이, 오케이. 머리, 야, 머리, 머리, 머리 껴, 머리 껴.
아, 꼈어.
됐다, 됐다, 됐다.
머리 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머리 껴, 머리 껴.
화살, 화살 뜯어, 빨리. 빨리, 빨리.
어, 야, 잠깐만. 야, 내 활 빗나갔어. 오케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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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저씨, 갑옷 깨졌다. 갑옷 깨졌다. 갑옷 깨졌다. 갑옷 하나 벗었다.
아, 이렇게 된 이상 재미는 끝났어. 가고 있어.
야, 무슨 갑옷이 더 있어.
돌아와서 때려, 돌아와서 때려, 돌아와서 때려.
아무데나 맞아라. 오케이, 나이스.
잠깐만, 이러면 내가 위험하잖아.
어? <laughs> 미안, 나 피 지금 딱 반칸 남았어.
좋아.
수고. 야, 어쩔 수 없어. 야, 둘이서 그냥 합동 공격하자.
아, 그래. 다.
야, 저 아저씨 포션 없을 거야 이제. 포션이 더 있어도 더 때리면 돼. 우리 둘이야. 머릿수로 밀어 그냥. 오케이, 쓱 피해주고, 쓱 피해주고, 쓱 피해주고, 쓱 피해주고. 오, 오케이, 방어막, 방어막, 방어막. 응, 안 돼. 오케이, 나이스.
아저씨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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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저씨!
오케이, 내가 밀어줄게. 내가 밀어줄게. 떨고, 떨고.
아, 내 불 붙는다, 불 붙는다, 불 붙는다. 아마테라스, 아마테라스, 아마테라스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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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오!
아직 즉시 회복이야. 즉시 회복 먹었어 방금.
있어!
그거 안 아파, 그거 안 아파, 그거 안 아파. 그건 안 아프지로.
이제 안 아파, 이제 안 아파. 아, 활은 아파, 활은 아파, 활.
아, 우와!
일로. <laughs>
진짜 사이코다. 진짜.
<laughs> 웃는 거 왜 저래? 이제 포션 없다. 이제 포션 없나 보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쫓아가다, 쫓아가다.
야, 뻑이야.
맹렬히 추격하는 고구마.
일로와. 좀 있으면 독 벗어.
지금 방귀라도 껴서 부스터를 쓰고 도망가고 싶은 심정의 리신가님.
미쳤다 이거야? 난 이렇게 먹으면서 싸울 수 있어!
뭐야, 와, 어떻게 먹으면서 싸운 거야? <laughs>
뭐야, 저 오른쪽 손 어떻게 쓰는 거야?
이거 방패에다가 올리면 되거든요? 근데 저거 진짜 먹으면서 쓸 수 있어?
이거 F 누르면은 양손에 들 수 있어, 이렇게. 오른쪽 클릭해서 먹고 배고픔 달면은 왼쪽으로 때리는 거야.
달았다.
다녀.
그러네? 방패에다가 우클릭으로 먹으면 먹어지네? 오, 대박이다, 이거!
와, 진짜 고마운 게 우리 사기친 거네?
와, 이걸 혼자 쓰고 있었어?
개쓰레기.
누가 이긴 거지?
너무하네?
고구마가 이긴 건가, 그러면?
당연하지.
뭐야, 이거 먹이 사슬 상태가 좀 이상한데? 나는 구마한테 이기는데 신가님은 구마한테 져.
아, 이게 바로 삼각이네. 아니, 히오스, 히오스.
<laughs> 나가 신가님한테 졌잖아. 야, 이게 뭐야! <laughs>
그거 먹겠는데?
난 인챈트가 다 쓰레기밖에 안 나왔어. 밀치기, 날카로움.
내 코칼 보라고. 밀치기 강타. 그걸로 형 잡은 거야. 웃지 마.
나는 이거 활 힘 때 붙었는데 날 활 잘 못 쓰겠더라.
응?
왜 혼자 계세요?
나 뭐 아무런 인챈트 된 게 하나도 없는데? <laughs> 나 인챈트 된 게 하나도 없는데.
아, 나 이거
나 이거 하나였어. 이거 하나. 이거 하나도 근데 화염으로부터 보호야.
다이아, 다이아.
어?
응?
<laughs> 사라져. 여기 있다. 아, 아닌데?
어?
아, 아저씨, 이거 미안하니까 이거 발에다가 입어요.
아, 괜찮아. 다, 더 있어. 더 있어.
야, 또 떨.
Not bad, not bad, not bad. 괜찮아.
죽일까?
이거라니.
오케이, 그럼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거 편집해야지.
이거 안 빠져 있었어. 안 빠져 있었어. 됐다. 다 버렸다. 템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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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템 버리는 거였잖아! 야, 내려가면서 다이아검 2개 먹었다? 게이득. <laughs>